예, 광야의 소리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8월 11일 둘째 주일 오후 시간입니다. 저는 지금 야외에 우리 동역자들과 같이 나와 있는데요. 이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6시에 창문을 열고 보니까 이와 같이 해가 뜨는데 하늘에 아름답게 석양이 아닌 해 뜨는데 이렇게 구름이 아침에 이렇게 태양이 비춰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빛을 반사하고 있네요. 참으로 석양도 아름답지만 이렇게 태양이 떠오를 때에 태양빛으로 인해서 젖은 아름다운 구름의 이 색깔과 아름다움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온 천하 만물이 나타내고 있는데요. 정말 짧은 시간이 지나가고 이 순간은 사라지더라고요. 늘 우리는 찰나, 주님 오실 그 찰나의 시간을 놓치지 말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기회주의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끝까지 진실된 자가 되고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고 진실한 자는 이긴다고 요한계시록 17장의 음녀를 이기면서 거짓 신부들을 이기면서 거짓 선지자들을 이기면서 우리는 예수께 부름받게 될 겁니다. 광야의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 예수님이 전체가 된 여러분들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동역, 아침에 해가 뜰 때의 하늘의 구름에 비친 태양이 아름다운 빛입니다. 붉은 빛도 아니고 보랏빛도 아니고 굉장히 참으로 아름답고 그죠? 놀라운 색깔을 띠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또 이제 저녁에 제가 잠깐 외출을 하면서 하늘이 다양한 구름이 이렇게 스케치한 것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달도 보이고 이게 조각구름도 보이면서 이렇게 특별한 구름들이 약간 무질서하게 이렇게 하늘에 있고요. 또 이렇게 새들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있네요. 새들도 꼭 저와 같이 짝이 있네요. 예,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신랑이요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이십니다. 저기 달이 지금 저렇게 건물 위에 걸려 있고요. 초저녁입니다만 이렇게 산발적인 구름이 이 더운 한국의 하늘을 초저녁의 하늘에 덮여 있네요. 저는 잠깐 그 광야교회 야외 예배에 나와 있고요. 이렇게 계곡에 잠깐 나와 있는데요. 신선한 바람도 불고 그래서 모두가 아름다운 교제의 시간을 갖고 있고요. 저는 이렇게 잠깐 풍경을 담아봤는데요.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하늘에 이렇게 뭉게구름이 서서히 이동하는 모습, 숲속에서 자연스럽게 관찰할 수 있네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마음에 큰 복스러운 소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시고 사랑하시고 더욱더 온유와 겸손으로 무장하시고 성경 66권을 굳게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고 계십니다.
우리 광야교회 열심히 아름다운 바베큐 파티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저도 이 귀한 동역자들을 만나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잠시간의 휴식을 보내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 동역자 여러분들, 후원해 주시는 여러분들, 모든 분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합니다. 함께 이 주님 오실 이 광야에서 함께 서로 돕고 사랑하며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 안에서 깨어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이것은 제가 찍은 것은 아닙니다만 제 딸이 저에게 아마 운전하면서 잠깐 보낸 것 같은데요. 또 이렇게 딸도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네요. 하늘이 굉장히 아름답게.